올리버 주심의 억지스러운 판정에도 매디슨과 반더벤의 예상치 못한 부상에도 로메로와 우도기의 갑작스러운 퇴장으로 구 대 십일로 싸웠음에도 끝까지 공격 축구를 구사하며 아쉬운 패배. 패자는 할 말이 없다지만 딱 한마디만 하자면 다들 정말이지 졌지만 잘 싸웠다.
수적인 열세를 안고 일 대일로 비기고 있던 상황에서 중앙선까지 수비라인을 올렸던 전술에 잘했니 못했니 말이 많지만 어찌됐든 저와 에메르송이 로메로와 반더벤의 공백을 준수하게 막아내며 끝까지 버티지 않았습니까? 비록 승점을 챙기는 건 실패했지만 지난 경기를 통해 저 다이어가 토트넘에 반드시 필요한 선수라는 걸 증명했으며
뭐 몇 차례 선배답지 않은 수비를 보여줬다지만
어찌됐든 결과는 사 대 일 대패. 잭슨이 해트트릭을 집어넣을 동안 꽁무니도 제대로 쫓아가지 못하셨으면서 퇴장이나 당했던 녀석이 감히 나한테 훈계를 한다고? 두 명이나 적은 상황에서 첼시의 공격을 막아내는 건 다이어가 아닌 디아스라도 불가능하다는 건 몰라? 디아스까지 갈 것도 없이 반더벤이 다치지만 않았더라도 최소한 무승부는 거두었을 겁니다. 반더벤의 햄스트링이 왜 올라온지는 아십니까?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난 그저 맡은 자리에서 열심히 수비하고 있었는데 반더벤 녀석이 갑자기 쓰러지던걸. 선배가 잭슨도 스털링도 쫓아가지 못하시니까 반더벤이 두 배로 뛰느라 그렇게 된 거란 말입니다. 내가 몇 차례 선수를 놓치긴 했지만 내 자리만큼은 확실하게 지켰거든. 심지어 오프사이드로 취소되긴 했지만 기막힌 헤딩으로 상대 골문까지 흔들었으며 나쁘지 않은 수비를 보여줬음에도 결국 대량 실점의 빌미를 제공했으며 팀의 마지막 기회마저도 오프사이드로 날려버리는 모습. 현재 토트넘 팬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저의 징계나 반더벤의 부상보다 앞으로 무조건 한 달 이상은 다이어 선배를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도 난 로메로 너처럼 퇴장을 당하지 않았으며 적어도 반더벤처럼 부상을 당하지 않았거든. 쓸데없는 행동으로 퇴장을 당하는 선수나 정작 필요할 때 부상으로 빠지는 선수보단 제가 어디 일부러 퇴장을 당했습니까? 어떻게든 실점 위기에서 벗어나고자 최선을 다하다 보니 그랬던 것이고 반더벤이 어디 일부러 다쳤겠습니까? 후보라곤 다이어 선배밖에 없으니까 열 경기 이상 혹사를 하다 보니 발생한 일이지 않겠습니까?
반더벤은 어쩔 수 없었다 해도 로메로 넌 조금 더 침착할 필요가 있다는 거 알지? 최근 삼 년간 네 번의 퇴장, 프리미어리그 전체를 통틀어 가장 많은 퇴장을 당했는데 아무리 실력이 뛰어나다 할지언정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이라면 믿고 후방을 맡길 수 있겠나?
역시 우리 주장님께서 정확히 꿰뚫어 보시는군요. 겁도 없이 다이렉트 퇴장을 당했으니 세 경기 징계. 우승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경기를 할 수 있는 맨시티전까지 출전이 어려울 텐데 이제부터라도 든든한 국밥형 수비수 저 에릭 다이어를 믿고
어쩔 수 없이 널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그렇다고 다이어니가 든든과는 거리가 멀지 않아? 솔직히 말해 비카리오가 없었더라면 몇 골이나 먹혔을지 상상도 하기 싫은 경기였다. 하지만 그렇다고 이제 와서 우승을 포기할 거야? 이제 고작 한 경기를 졌을 뿐이며 맨시티와의 승점 차이는 고작 일 점이니 이거 어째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것 같지만 저 히샬리송이 수술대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수술이라니 넌 지난 경기에 나오지도 않았으면서 벤치에서 부상을 당했단 말이야? 사실 지난 팔 개월가량 골반의 통증을 안고 있었습니다. 전력이 반토막 나버린 상황인 만큼 어떻게든 참아보려 했지만 수술 무사히 잘 받고 건강하게 돌아오길 바란다. 팀 상황이 어려운 만큼 병문안은 힘들다는 거 알지? 그래도 병원에서 경기는 챙겨보면서 이참에 푹 쉬다 오라고. 아니 이렇게나 쉽게 허락해 주신다고요? 페리카나 선배와 솔로몬에 이어 저까지 부상으로 빠져버리면 공격에도 타격이 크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흥민이 형이 아니라 샬샬이 형이 아프다는 게 천만 다행이지 않겠어? 공격이라면 나와 흥민이 형 그리고 존슨에게 문제만 생기지 않는다면 세 명이서 어떻게든 해볼 수 있을 테니 걱정 말고 다녀오라고.
아이 뭐 다들 고맙긴 한데 이런 상황에서 수술대에 오른다는 게 영 내키지가 않네. 혹시라도 남아달라면 기꺼이.
아직도 안 가고 있었나? 이왕 가는 거 소속까지 바꿔버리며 히샬리송이 아닌 구백억으로 돌아와주면 더 고맙고, 어찌됐든 지금 비상이 걸려있는 건 공격이 아닌 수비라 할 수 있다. 센터백부터 살펴보자면 로메로가 세 경기 징계, 반더벤이 부상으로 이탈했으니 어쩔 수 없이 다이어는 무조건 선발, 남은 한 자리 역시 그나마 에메르송을 돌려쓰거나 이 군에 있는 필립스를 올려쓰는 게 최선인 상황이다. 로메로 선배의 징계를 항소부터 하고 봐야죠. 솔직히 말해 위험한 파울이긴 했으나 다이렉트 퇴장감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뭐 일단 항소는 해보겠지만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높다고는 볼 수 없다.
자존심 빼면 시체라는 심판 나으리들께서 결정을 그리 쉽게 번복할 리가 없죠. 그보다 반더벤의 부상은 어떻습니까? 제대로 걷지도 못한 채 경기장을 떠난 만큼 장기 이탈을 피할 수 없겠죠?
붓기와 통증이 심각한 관계로 아직 검사에 필요한 스캔조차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뭐 햄스트링이 확실하다면 파열의 정도가 어떻든 간에 최소 두 달간의 회복과 두 달간의 재활이 필요하겠지. 열 경기 동안 쌓아올린 공든탑이 이렇게 하루아침에 무너져 버리다니, 이럴 줄 알았으면 산체스 선배라도 팀에 남겨놓는 거였는데 고작 몇 달 만에 산체스가 그리워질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나? 아무튼 풀백 역시 상황이 좋다고는 할 수 없다. 오른쪽이야 포로와 에메르송이 있다지만 왼쪽이라면 세세뇽과 데이비스가 부상으로 빠져있으며 우도기 역시 한 경기 징계를 받은 상황. 최소한 울버햄튼 전까지는 포로나 에메르송을 돌렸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
그렇게 되면 결국 에메르송, 필립스, 다이어, 포로의 포백을 가동할 수밖에 없을 테고 결국 또 모든 구멍을 비카리오에게 맡겨야 한다는 거군요.
울버햄튼 역시 네투가 부상으로 이탈했지만 황희찬과 쿠냐의 폼이 예사롭지 않은 상태. 그래서 말인데 비카리오 포백까지도 하는 포백을 세워주고 무리한 부탁이란 건 알지만 무려 맨시티의 에데르송까지 뚫어냈던 코리안 음메페를 막아줄 수 있겠나?
뭐 쉽지 않겠지만 제 부탁 몇 가지만 들어주신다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잠깐 시간도 많이 지났겠다. 비카리오를 필두로 한 필승법과 매디슨의 출전 여부는 다음 영상으로 미뤄두자고. 아무튼 악몽도 이런 악몽이 없던 지난 첼시전 승점도 얻지 못하고 많은 선수를 잃었지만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지 않겠나? 앞서 말했듯 이제 고작 일 패를 당했을 뿐이며 일 위와의 승점 차이는 일 점에 불과하다. 뼈아픈 이탈에도 불구하고 나 손흥민만큼은 여전히 건재하니 다들이 주장을 믿고 멘탈부터 챙기기 바라며 다음 경기도 그 다음 경기도 어떻게든 승리를 가져오며 이적 시장이 열릴 때까지만 버텨보자고. 우승의 가능성을 보았고 depth의 중요성을 느꼈는데 아무리 지갑 봉인술에 걸려있는 레비 회장님이라 해도 이번 겨울만큼은 누구보다 많은 영입을 해주시지 않겠나?